안녕하세요. 건강한 투자 훈이TV의 훈입니다. 오늘은 1월 28일 목요일 오후 4시입니다. 자, 오늘 영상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첫 번째 영상에서는 지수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늘 하락을 좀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하락장에서도 빛난 종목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 중에서 좀 관심 있는 종목들, 상승 상위 종목들 이렇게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시총 상위 종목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비엘바이오까지 리뷰를 첫 번째 영상에서 진행을 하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채널 관심 종목 리뷰를 전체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는 리포트 읽어주는 남자, 오늘 FOMC 회의 관련해가지고 그 다음 미국장 이런 리포트들이 몇 개 올라왔더라고요. 그런 것들하고 좀 관심 있는 종목들 리포트 있는 거 있으면은 제가 보고 한번 리포트 읽어주는 남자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락장에서도 빛난 종목들 중에서 제가 채널에서 이렇게 리뷰하고 있는 종목들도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들 좀 보도록 하고, 내일은 이제 1월의 마지막 장입니다. 그래서 1월 마지막 장 끝나고 나서 1월 전체적으로 리뷰 한번 하도록 하고요. 전체적으로 리뷰를 하고 이제 2월 달에는 좀 어떻게 흘러갈지 좀 생각도 해보고, 주말 동안에는 또 2월, 3월 좀 어떻게 될지 고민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민을 해보고, 그 다음에 들고 있는 종목들을 좀 전체적으로 면밀하게 점검을 한번 중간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비엘바이오를 비롯한 제가 지금 JP모건 컨퍼런스 전부터 계속 리뷰하고 있는 바이오 종목들은 내일 마지막으로 일단 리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 2월 달에는 일단 당분간은 바이오 종목들은 리뷰를 하지 않을게요. 근데 이제 계속 안 한다는 건 아니고 내일이랑 주말 동안 해가지고 개별 종목들 제가 영상을 다 한번 따로따로 올려가지고 이제 좀 어떻게 전략을 짜면 좋을지 제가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어디까지 더 빠질지, 이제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지 이렇게 영상들을 올려서 이렇게 대응을 하다가 이제 뭐 개별 종목들도 소식이 있거나 그다음에 이제 좀 특징적인 부분이 있을 때 다시 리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나 이제 코스닥 분위기가 좋아질 때쯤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오늘 이렇게 하락도 많이 했다고 해가지고 3일 동안 지금 이렇게 계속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절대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냥 잊어버리세요. 그냥 잊어버리고 어차피 다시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영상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부터 봐야겠죠. 자, 오늘 이제 코스피가 1.7% 하락을 하면서 그래도 2%대 하락까지는 좀 면한 게 다행이라고 좀 생각이 들 만큼, 네, 이렇게 하락을 좀 했고, 이제 21선을 조금 이탈을 했지만 이게 뭐 내일 당장 회복이 될지 아니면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이 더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그냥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뭔가 상승이나 뭔가 호재, 시장 내 이제 호재들이 나오면 그때 대응을 좀 해도 이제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일단 내일 더 빠지더라도 그냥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손절은 이제 웬만하면 안 하시기를 권장을 꼭 해드리겠습니다. 진짜 뭐 나쁜 종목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손절을 안 하시는 것을 저는 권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21선을 이탈했다고 해서 뭐 2800, 뭐 여기 61선까지 뭐 빠지거나 그러진 않을 거니까, 네, 그러진 않겠죠. 그러면 만약에 빠진다라고 하면 그때 또 대응을 하면 되는 거니까, 네, 또 유동성도 좋고 이제 하니까 금방 또 회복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오늘 이제 저녁에 밤에 미국장이 어떻게 좀 진행되는지를 이제 좀 지켜봐야겠죠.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빠지더라도 한 3013포인트 선 아니면은 여기 저점이죠. 18일 저점인, 네, 거기 저점이 3003포인트니까 3.3포인트까지 일단 생각을 해놓고 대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3000포인트를 깨더라도 뭐 조금씩 이제 현금 있으시면은 이제 담고 싶은 종목들 있으시면은 저점 매수 조금씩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지수가 이제 3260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저는 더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하면서 또 이제 내가 들고 있는 종목들을 추가 매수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더 좋은 내가 평소에 좀 물색하고 있었던 종목들 중에서 많이 조정이 나온 종목들은 뭐 들어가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이제 코스닥은 오늘 많이 빠졌네요. 코스닥이. 네, 확실히 코스닥이 조금 힘겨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2.5% 빠져서 960선까지 빠졌는데, 이제 코스닥도 네, 고점 대비해가지고 1007포인트 대비해가지고 만약에 네, 10% 빠지면은 900선까지 빠질 수 있어요. 네, 900선까지. 네, 딱 900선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네, 한 요 정도 여기 있죠. 여기 요 정도 라인을 잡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더 빠지면 어디까지 빠질까 하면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글쎄요.
그래도 어차피 1000까지는 이제 갈 것 같으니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빠지더라도 이제 이 정도에서 조금 저점 매수해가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저는 뭐 지금 당장이라도 저도 오늘 약간 추가 매수했거든요. 그래서 뭐 이 정도 선에서 그만 빠질 수도 있으니까 좀 비정상적으로 많이 빠졌죠. 이 정도면은. 어제 미국장도 그렇고. 그래서 어제 미국장이 빠진 이유를 조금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제 미국장이 아주 난리가 났었어요. 네, 어제 완전 난리가 났었는데, 네, 이렇게 볼게요. 뉴욕 증시가 석 달 만에, 그러니까 거의 3개월 만에 최악의 급락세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3개월 동안 잘 올랐는데 뭐 하루 정도 이렇게 급락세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이 게임스탑이라는 종목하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엔터테인먼트 그 기업이 공매도 때문에 이제 몸살을 앓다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공격을 해버렸다고 해요. 그래서 게임스탑도 어제 뭐 100%인가 50%인가 오르고 다른 종목은 막 300% 이렇게 올랐거든요. 그래서 공매도 한 이 헤지펀드들이 지금 손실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손실 때문에 이제 원래 보유하고 있던 다른 종목들까지 대량 매도를 할 수 있다는 이런 공포가 시장을 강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손실이 막 몇백 프로 난 거죠. 그래서 공매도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공매도가 이익은 100%가 최대인데 이 손해는 무한대로 손해가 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역시 공매도가 부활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미국이 또 이런 좋은 사례를 보여줬으니까 우리나라도 또 공매도가 나온다면 이러한 사태가 일어나지 말라는 법은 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공매도는 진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급락을 좀 했고, 거기에다가 이제 FOMC 회의에서 이 경기 회복세가 둔화되고 있다는 비관적 진단을 내놓았다면서 이렇게 투자 심리에 찬물을 끼얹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기도 지금 회복세가 별로고, 근데 이제 금리라든지 이런 거는 잘 유지를 했지만 이런 경기 회복세가 비관적이다 이렇게 진단을 좀 하면서 약간 이중 악재가 끼면서 뉴욕 증시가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차피 이거 뭐 공매도는 이제 여기서 알아서 할 거고, 그다음에 경기 회복은 이제 백신이라든지 치료제가 지금 이제 계속 보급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아까 막 브리핑 하던데 이제 전국 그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백신이라든지 이 치료제가 보급이 원활하게 된다면 이런 경기 회복세도 급하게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오늘 빠진 부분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많이 빠진 부분은 금방 회복이 될 겁니다. 네, 금방 회복이 될 거니까 일단은 좀 기다려 보겠지만, 네, 더 빠진다라면은 충분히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이지 않을까. 항상 이것도 어떻게 보면 공포잖아요. 우리가 항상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죠? 공포에 매수해라. 공포에 매수하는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말고 매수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욕 지수 3대 지수 일제히 2% 이상 하락을 했다. 네, 이렇게 이제 나왔고, 네, 이런 이제 130%가 올랐대요, 게임스탑이. 그래서 이런 미친 주가에 백악관도 예의주시하고 있다. 경기 회복 느려진다는 이 미 연준 파월이 앞으로도 힘들다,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제 일단 기준금리를 제로 수준으로 묶을 수밖에 없겠죠. 그다음에 양적 완화에 해당하는 채권 매입 규모도 유지를 했는데, 그러나 이 경기 회복세가 느려졌다는 진단을 하면서 불안감을 자극을 했다고 합니다. 주식은 이제 시장은 불안감을 싫어하니까 이렇게 낙폭을 좀 키운 것 같고, 그래서 이 이유를 안다면은 전혀 이제 불안해할 필요가 없겠죠. 영원히 경기 회복이 안 되는 게 아니니까. 이제 불안한 사람들은 그거죠. 이제 이게 당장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이나 내가 사면 꼭 오를 것 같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고, 당장 이것을 내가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운다라고 하면 불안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좋지 못한 투자금이라면은 또 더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신용이나 이런 것들. 그래서 이렇게 미국장이 하락을 했고, 우리나라도 이 미국장의 흐름을 그대로 따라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한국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전체가 좀 하락을 했으니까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오더라도. 네, 그럼 지수는 이 정도로 보고, 오늘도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했겠죠. 네, 개인 투자자들이 2조 넘게 이렇게 매수를 했고, 오늘은 이제 외국인이 많이 이탈을 했네요. 네, 외국인이 오늘 환율도 좀 많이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환율도 좀 올라가고, 그다음에 전체적인 뭔가 전망이 안 좋으면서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1조 5천억 원이나 이렇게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많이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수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보기 전에요. 일단은 상승 종목 먼저 좀 상승 상위 종목들 보도록 할게요.
금호석유가 뭐 이제 경영권 분쟁 때문에 23%나 좀 올랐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패스하고, 효성첨단소재, 네, 제가 계속 지금 리뷰하고 있는 종목이죠. 이틀 눌리더니 그냥 뭐 돌파를 해버려가지고, 네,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효성첨단소재를 전량 매도를 했으니까, 네, 일단 보내놓고 향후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좋은 종목은 뭐 하루 이틀 눌릴 때 그냥 매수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네, 괜히 더 쬐다가는 이제 더 하락할까봐 이제 그거 무서워서 매수를 못했다가는 영원히 놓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효성첨단소재 뭐 내일 더 날라가더라도, 네, 그래서 오늘 매수를 해볼까 조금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일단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으니까 효성첨단소재는 오늘 올랐어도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지금 우리나라가 수소법을 이제 2월 달에 이렇게 발의를 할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수소는 앞으로 더 계속 갈 거니까 수소 경제는, 네, 효성첨단소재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그 이틀 눌리고 바로 이렇게 올라가 보니까 또 난감하네요. 예, 참 시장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니까 저는 좀 더 빠질 줄 알았는데, 네, 역시 이 개별주는 어떻게 또 개별 움직임은 이렇게 또 100% 파악을 하는 거는 진짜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빅히트가 상장 이후에 진짜 많이 하락을 했는데, 이제 그때는 뭐 이제 방탄만으로 되겠냐, 그리고 이제 고평가다 이런 말들이 이제 많았는데, 지금 이제 이 빅히트가 잘 하고 있어요. 이제 이 이후로 지금 막 네이버랑 협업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방탄소년단의 인기가 계속 식을 줄 모르고 이제 가니까 주가가 다시 화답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빅히트는 이제 요 정도에서 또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35만 원을 뚫고 갈 수 있을지 좀 더 그냥 지켜보면 재밌는 종목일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엔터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서, 네, 오늘 많이 요즘 좀 주가가 좋길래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다음에 코스피에서는 오늘 뭐 제지주들, 이제 또 제지주들이 이렇게 많이 올랐고, 뭐 종이가 뭐 골판지가 막 부족하다는 이런 뉴스가 막 나와가지고 그렇게 됐고, 그다음에 코스닥에서는 오늘 뭐 상한가 간 종목들은 좀 빼고, 네, 오스템 임플란트는 이제 임플란트 하는 건데 이제 실적이 엄청 좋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랬고, 셀리버리가 오늘 11%나 또 올랐네요. 근데 이제 상아프론테크가 오후에 갑자기 급등을 했어요. 네, 분봉으로 보면 오후에 갑자기 팍 급등을 했거든요. 제가 오늘은 진짜 그냥 지수가 계속 처지니까 그냥 주식창 하나도 안 보고 그냥 운동하고 있었거든요. 운동하고 있다가 이제 3시 좀 넘어가지고 한번 볼까 했는데 급등해 놨더라고. 그래서 진짜 아쉽게 놓친 종목인데, 제가 돌파 매매 하려고 어제 그제부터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어제 이렇게 빠져가지고 돌파 매매를 안 했는데, 오늘 지켜보고 있었다면 이렇게 오를 때 여기 역사적 신고가 56,000원, 네, 여기죠, 여기 56,000, 네, 55,100원을 딱 다시 넘었을 때 매수했으면은 10% 이상의 수익을 좀 낼 수 있었을 텐데, 되게 아쉽네요. 되게 아쉬운데 일단은 네, 상아프론테크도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며칠 빠진다고 하면은 매수 한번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네, 상아프론테크는 일단 효성 첨단 소재와 계속 함께 채널 종목이니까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널 관심 종목이니까. 다음에 볼만한 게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요 정도? 아, 캠트로닉스 혹시 들고 계신 분들 있으신가요? 이거는 제가 뭐 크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네, 그래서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했지만 거의 저도 종목 중에 캠트로닉스 빼고 다 하락했거든요. 근데 KMW도 오늘 좀 움직였고, 그래서 캠트로닉스 같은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여 주니까 그나마 또 이렇게 마음의 위안을 좀 주더라고요. 한 종목씩. 그래서 중요한 게 분산 투자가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KMW도 3.14% 올라주면서 5G가 드디어 좀 움직이려나 모르겠는데, 오늘 시가가 74,000원에서 시작을 했는데 좀 80,000원까지 올라갔다가 약간 조정 나오면서 78,000원. 그래서 이 정도 라인에서는 78,000원에서 80,000원 사이에서 지지를 좀 해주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KMW도 제가 12월 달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라서 일단은 계속 보유하면서 들고 가도록 하면서 또 리뷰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5G하고 자율주행, 이렇게 개별주, 수소 개별주 이렇게 움직여 주니까 이 하락장에서도 그나마 좀 멘탈을 유지를 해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시청자, 구독자분들께 분산 투자를 꼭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염승환 부장님도 개인은 못해도 10종목 들고 있어야 된다 이런 의견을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종목이 좀 많긴 한데 저도 10종목 이상을 좀 보유하고 있어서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멘탈을 유지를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 자, 에이비엘바이오를 제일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갭 하락을 해버렸네요. 네, 3.73%. 네, 또 3% 이렇게 3%, 3%, 3% 빠져서, 네, 이번 주 지금 거의 10% 이상 빠졌는데, 그렇죠? 7%, 네, 7% 빠졌네요. 네, 7% 빠졌는데, 뭐 고점 대비하면 뭐 10% 이상 빠졌네요. 그래서 지금 빠졌는데, 일단 에이비엘바이오는 22,000원 아래까지는 안 빠진다는 가정을 지금 세우고 있죠. 22,300원 아래까지는 빠지면 안 된다. 불변의 법칙에 의해서 네, 22,300원을 네, 지지를 해줄 수 있을 것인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22,300원을 뚫고 내려간다면 이게 파동상 여기 4만, 여기 8월 5일의 고점이 5파가 되는 거고, 네, 여기가 이제 5파가 되는 거고, 이제 A, B, C 파동이 이제 하락 파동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22,000원을 뚫으면. 그러면은 그때는 어디까지 빠질지 이제 예측을 더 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디까지? 한 2만원 선 아니면은 진짜 이때 코로나 때 빠졌던 그 라인. 여기는 비정상적인 이제 시장의 움직임이었으니까 한 16,000원 선까지는 빠질 수 있다고도 각오를 해야 돼요. 22,000원을 이탈을 한다면. 그래서 지금 물타기를 하시는 거는 저는 권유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 물타기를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물타기 언제 하면 좋을까요? 한 27,000원 선까지 올라왔을 때, 그래야 안정적으로 22,000원을 지지를 해주는 거니까. 아니면은 한 24,000원? 24,000원 정도 라인을 지지를 해줬을 때 물타기를 해서 한 32,000원까지 또 한번 이렇게 해서 한 32,000원의 때쯤 수익을 내서 나오는 이런 전략으로. 그래서 내일하고 주말 동안 이런 전략들을 좀 제가 생각을 해봐서 영상을 개별 종목들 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는 일단 지켜보고, 네, 너무 손절하지 마시고, 이제 물타기 할 대응 대책들과 이제 이런 것들. 근데 어차피 뭐 저랑 에이비엘바이오는 몇 년이고 그냥 지켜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뭐 그게 큰 의미가 있을까 싶은데, 네, 일단은 그래도 대응 대책을 좀 해놔야 되잖아요. 그래도 계좌에 빨간색이 좀 뜰 때까지는 어떻게 대응을 좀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대응 대책들을 제가 곰곰이 좀 생각을 해서, 네, 주말 동안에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수급은 당연히 외국인이 나갔겠죠. 네, 외국인이 투자자 보면, 네, 외국인과 오늘 기관이 또 이렇게 많이 나갔네요. 기관이 지금 3일 연속 이렇게 매도를 하는 모습이고, 연기금은 그렇게 추가적으로 나가지는 않네요. 그럼 연기금은 지금 잘 들고 있다고 보여지고, 이제 보험 쪽이나 금융투자 쪽에서 계속 매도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는 일단은 계속 보유하고 있으면서 잊어버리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잊어버리려고 제가 2월부터 리뷰를 하지 않는다고 한 거고, 근데 이제 그런다고 이제 계속 하락한다고 해서 이제 무책임하게 안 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대응 대책을 마련을 해놓고 일단 다른 종목으로 좀 눈을 돌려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2월 달에는 리뷰를 진행하지 않기로 한 거고요. 그게 멘탈 유지나 이런 것에서 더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진짜 22,000원을 지지를 해주기를 바라야 되고, 22,000원을 뚫고 내려간다면 16,000원까지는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좀 오늘 첫 번째 영상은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영상까지 차근차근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